네, 이번에는 원샷원킬 사주 파트 23번째입니다. 아주 논란까지는 아니고요. 논란. 이걸 가지고 누가 논란은 아니겠네요. 아이 사주는 꼭 봐야한다. 그 이유는 제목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이 사주는 봐야 된다는 입장이고, 어떤 사람들은 아이 사주를 안 봐준다고 하죠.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 좀 이따 <laughs> 이 책에 나옵니다. 아이 사주를 보러 와서 아이 사주를 보러 많이 오시죠. 오시면 부모들이 궁금해하는 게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첫 번째, 자신의 아이가 공부를 잘해서 좋은 학교 가고 잘 취업해서 돈을 많이 벌지. 그렇죠. 그러니까 공부하고 직장, 돈 이렇게 연결시켜서 그걸 잘할지 궁금하죠. 당연히 내 자식이 그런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결혼은 잘할지, 언제 할지 이 부분입니다. 결혼을 잘할지 언제 할지. 그러니까 결혼에 대한 부분 중요하죠. 아주 중요하죠. 그렇죠. 언제 할지도 아주 중요하고, 그 다음에 부모랑 잘 맞는지, 계속 잘 지낼지. 그러니까 자기와의 관계, 부모니까 자기와 자식의 관계가 궁금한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애가 공부 잘하고 좋은 직장 가질지, 돈 잘 벌지, 그죠? 그 다음에 애가 이제 결혼 잘할지, 언제 할지, 그 다음에 부모하고 잘 지낼지, 이게 궁금한 거죠, 기본적으로. 그런데 대부분 이 부분을 궁금해하지만 저는 필자가 아이 사주를 꼭 봐야 한다는 이유는 부모의 이 세 가지 궁금증에선 빠져 있다. 그러니까 제가 아이 사주를 봐라 하는 이유는 이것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좀 그 사주가 그 아이의 미래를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고 걔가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 부모가 궁금해하는 부분, 미래에 대한 궁금증이죠. 그죠? 그런데 이 미래에 대한 궁금증으로 아이 사주를 봐야 된다고 주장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부분 때문이라는 겁니다. 필자가 아이 사주를 꼭 봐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유는 사주를 봄으로써, 그 아이의 사주를 봄으로써 자신의 아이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길이 비로소 열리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특정 사주를 알면 그 사주를 가진 사람을 이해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아이 사주를 봐도 당연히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필자가 아이의 부모에게 사주를 들려줄 때 부모가 하는 소리가 있다. 그러니까 소리가 대답, 말, 하는 말. 아, 이 사주는 어떠니까 얘는 어떤 아이고 얘는 어떤 아이고 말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 우리 애가 그러는 이유가 그거였어요. 이렇게 말해요. 걔가 어떤 행동을 하는 이유가 그거였냐고 되묻습니다. 저한테. 사주에 나와 있다는 거죠. 걔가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걔가 어떻게 될지 사주에 정해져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어떤 특정 사주는 똑같은 사주가 몇 명이 있다? 50명이 있다. 그러니까 그 50명이 있기 때문에 그 50명들이 그 사주를 살아가는 거잖아요. 어떤 삶을 살게 될지는 모릅니다. 최소 50가지의 삶을 살게 되겠죠. 그런데 그 특정 50가지의 사주, 50명의 사주를 가진 사람의 공통점은 뭐냐면 그 사주라는 거죠. 그러면 그 사주를 가진 사람을 이해를 해야지, 이해를 하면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갈지, 그 사람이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줄 수 있는데, 결과만 가지고 기다리면 어떻다? 그 중간 과정에 따라서 그렇게 못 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아이가 잘 되길 바란다면, 아니면 그 사주가 나쁠 수도 있겠죠. 나쁠 수도 있어서 나쁘게 될 가능성이 높다면 나쁘게 가지 않도록, 그죠? 아니면 잘 가도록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뭐다? 그 사주를 가지고 그 아이를, 내 아이를 이해해야지 되는 부분이지, 걔 사주가 어떠니까 걔는 어떻게 될 거야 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아이 사주를 봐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실제 우리 애가 그것 때문에 그랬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그 다음에 적은 걸 이래요. 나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자기 아이 사주라고 들고 와가지고 이런 말을 해줬을 때 그 아이를 본 적이 없죠. 그죠? 사주만 본 거죠. 단지 그 아이의 사주만 앞에 두고 말씀드릴 뿐이다. 그런데 자신의 아이가 어떤 아이라고 말하면 맞다고 맞장구 치고 그 아이의 행동이 그런 이유가, 그 아이의 행동이 그런 이유가 어떤 것이라고 말씀드리면 위와 같은 답, 우리 애가 그것 때문에 그랬어요. 이렇게 답을 한다는 거죠. 물론 자기 아이는 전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우리 애는 그렇지 않고, 우리 애는 그렇지 않고, 우리 애는 그렇지 않고, 이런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 이제 중학교를 넘어서고 고등학생이 됐거나 성인이 된 자녀의 사주를 볼 때는 우리 아이는 그렇지 않다고 말하는 분들 아주 많고요. 아주 어린 애들일 경우는 실제로 맞장구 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실제로 이제 애가 커버리고 나면 자기 사주와 다른 행동을 부모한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부모한테만 보일 수도 있고요. 전혀 다르게 성장했을 수도 있고. 그래서 현재의 모습이 사주와 달라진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그래서 자기 사주와 같은 모습을 보이게 이끌어주는 게 사실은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그 아이의 사주를 알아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물론 자기 아이는 전혀 아니라고 그렇지 않다고 답하는 경우도 간혹 있다. 낳고 키우고 있지만 자신의 아이에 대해 모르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상담이 계속되면서 수긍을 하게 된다. 사실 이것은 자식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상담을 계속하면서 수긍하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 원래 아이가 그런 모습을 내가 알았는데 애가 크고 나서 잊어버린 거죠. 그런데 그렇게 행동하는 자기가 지금 현재 인식하는 그 행동을 분명히 행동은 제가 말씀드리는 사주하고 다르지만 결국 좀 더 깊숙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떻다? 아이와 사주는 같이 흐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그러니까 이것은 자식도 마찬가지다. 매일 보고 얘기하고 정을 나누기 때문에 서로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익숙하고 혈연이라 생기는 끌림 이외에는 서로에 대해 아는 것이 전무하다. 그러니까 부모도 자식을 모르고 자식도 부모를 모르죠. 사실은 더 큰 건 자식이 부모를 잘 모릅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제대로 된 부모라면 자식한테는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고 좋은 행동만 하려고 하고 노력하기 때문에 실제 부모의 원래 모습을 잘 몰라요. 그러니까 나쁜 모습을 보여주라는 게 아니고, 그래서 대화를 통해서 실제 부모의 생각을 전달해 놓을 필요는 있습니다. 물론 그런 부모는 잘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애들도 저를 이해해 줬으면 좋기 때문에. 부끄러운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부모로서. 그죠? 어른으로서 부끄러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하지만 그런 얘기를 자꾸 함으로 인해 가지고 실제로 서로에 대해서 알게 되면 이제 알고 나면 어떻다? 상대에 대해서 알고 나면 이제 어떤 뭐 기분 나쁜 상황, 화나는 상황, 이해하지 못할 상황 이런 게 닥쳐도 그 사람을 이해하기 때문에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도움을 주려고 하는 부분도 생기는 거고요. 측은지심도 생기는 거죠. 알게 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더구나 배려인자가 있는 사람들은 집에서 하는 행동과 밖에서 하는 행동이 180도 다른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저 사람이 내가 같이 살던 가족이 맞냐고 하는 경우도 흔하다. 하지만 대부분의 우리는 그래도 부모인데, 그래도 자식인데, 그래도 형제 자매인데 하는 그래도를 이유로 참고 맞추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참고 맞추며 살아가기 때문에 실제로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모습을 모르는 경우가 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 있어요. 형제들 중에서 많이 싸우고 많이 싸운 형제들 보면은 서로의 모습을 그래도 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거의 싸우지 않고 아주 잘 지낸 형제들 보면 서로에 대해서 거의 몰라요. 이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실제 그래서 애들은 싸우면서 큰 큰다는 말이 있고, <laughs> 싸움에서 큰 형제들이 더 돈독합니다. 나중에 되면 이런 부분도 한번 보시면 되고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란 말이 있다. 말 그대로 잘 알면 이길 수 있다는 말이다. 아이를 키움에 있어 부모가 아이에게 이기란 말이 아니다. 부모와 아이는 한편이므로 자신의 편에 대해 제대로 알고 공동의 목표이자 적인 사회를 상대로 합심해서 싸워나가야 한다. 사회 적응부터 사회 진출까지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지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 그렇죠? 요런 내용이에요. 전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 포함되고, 그리고 크게 패스할 부분이 아니네요. 실제 제가 개인 상담을 해보면 중학교 때 이미 탈선한 자녀를 둔 부모들도 있죠. 탈선한 부모들도 있습니다. 가슴 아프죠. 이럴 경우 필자가 할 수 있는 말은 평범한 또래로 돌아올 대운이 올 때까지 가정과의 연결고리만이라도 이어놓은 상태로 기다려보자는 말이다. 그러니까 실제로 애들이 탈선에 가까운 행동이나 그런 걸 하는 것도 어디 나와 있다? 자기 운에 나와 있어요. 그 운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물론 그 운일 때 탈선하지 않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것도 미리 알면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사주를 봐야 한다고 말씀드린 거고, 그런데 그걸 지나서 온 분들도 있는 거죠. 그러면 그때는 개선이 안 돼요. 그렇게 탈선하고 하면, 왜냐하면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부모의 그걸 벗어난 거죠. 그런데 운이 지나고 나면 다시 걔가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는 운이 지나면 온다는 거죠. 그러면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 기다리면서 부모가 해야 할 일은 뭐다? 가정과 연결고리를 그러니까 만이라도 이어놓으라고 하는데 그 연결고리를 좀 있어 나오고 이거를 한번 읽어드려야 되겠네요. 보통 자녀가 탈선의 길로 들어가면 내 자식이 아니라고 내치는 아버지들이 많다. 그리고 사실 부모가 성인 이전의 자식에게 무조건적으로 해줘야 할 의무인 경제적인 지원을 끊어버리는 경우도 많다. 이렇게 되면 유일한 연결고리를 할 수 있는 용돈, 즉 경제적인 의존이 사라지기 때문에 실제로 부모와 자식의 연결고리도 사라져버린다. 그러니까 이 연결고리는 사실은 돈이라는 거예요. 돈. 애들이 직접 돈을 못 벌 거잖아요. 그리고 부모가 돈을 안 주면 그 돈을 걔가 다른 데서 득해야 되기 때문에 더 나쁜 짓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설마 돈으로 부모와 자식의 연결고리가 지속될까 하는 의심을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항상 드리는 말씀드리는 부분이다. 현대사회에서 돈은 피와 같기 때문에 돈줄은 생명줄이고 그 돈줄을 놓지 않기 위해 오만 일이 다 일어나는 세상이다. 바꿔 말하면 어떻게 자녀에게 용돈을 주느냐에 따라 자식의 성장 결과가 반전되기도 한다. 그래 실제로 용돈을 주고 지원해 주는 것도 그 사주를 알고 잘해주면 걔를 더 잘 키울 수 있다는 거죠. 더 잘 이끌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그렇잖아요. 뭐 성인들도 유산을 받기 위해서 부모한테 잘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나오죠. 그죠? 조기 상속을 해주며 부모를 내팽개친다는 말도 많이 나옵니다. 그죠? 이게 실제 현대사회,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라는 거죠. 안타깝지만 이런 부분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람은 사주 구성에 따라 생각하는 방식이 다르다. 필자가 쓴 첫 번째 일반 대중들을 위한 책. 여기 책에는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인데 사실은 원샷원킬 사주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사주는 이러한 사람의 차이를 전해드리는 책이다. 그러니까 실제 이 책을 읽고 타고난 사주에 따라 그 사람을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지를 배우고 실제로 그 배운 대로 사람을 대하니까 어떻더라? 아주 잘 대해지더라. 그래서 교육하시는 선생님들이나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아주 저한테 고맙다는 말을 아주 많이 해오셨어요. 그리고 이런 이유로 그 사주를, 아이의 사주를 봐서 그 아이에 대해서 알고 제대로 이끌어주는 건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죠. 그러니까 사주를 다 보지 않았는데도 단순히 걔의 생일과 월지만 알고, 걔의 일주와 월주만 알고도 걔를 좋은 길로 이끌 수 있는데 다 알면 얼마나 더 잘 이끌 수 있겠느냐, 그런 내용이고요. 그런데 기존의 사주 보는 방식으로 아이의 사주를 보는 것은 저는 반대를 합니다. 기존의 방식이란 위에서 말한 바와 같이 아이의 사주를 볼 때의 관점을 말한다. 이 아이가 커서 뭐가 되고 돈을 얼마나 벌지를 묻지 말고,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것만 말해주죠. 그런 거 말해주고 부모도 그것만 궁금해하고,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어떻게 해야 부모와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공부를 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물어야 돼요. 아이의 사주를 보면 안 된다고 말하거나 안 본다는 철학관 운영자들이 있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애 사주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묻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왜 애 사주를 안 봐주겠습니까? 저는 아는데, 이 책에도 나와 있는데 보세요. 만약에 5살짜리 사주를 봐줬어요. 불과 3년만 지나면 초등을 들어가죠.
그죠? 그리고 애들한테 그 3년은 엄청난 급성장기죠. 그죠? 급성장기와 급변기잖아요. 그러면 내가 사주를 잘못 봐주면 어떻게 된다? 바로 드러나 버리죠. 내가 공부 잘할 거랬는데 한 초 5학년짜리 사주를 들고 왔어요. 봐줘요. 아, 얘 중학교 가서 공부 잘하고 고등학교 잘할 겁니다. 좋은 대학 갈 겁니다 했는데 어떻다? 바로 안 하는 거 나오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철학 간판 내려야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애들 사주를 안 봐준다고 하는 거예요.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봐준다고 하는 거예요. 책 내용 그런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애들 사주를 보면 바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나 같아도 어설픈 사주 공부를 한 상태에서 철학관을 하고 있는 거라면 자신 없는 분야는 사주 보는 게 아니라고 사전에 담을 칠 것이다. 실제로 결혼 안 한 사람 사주 안 봐준다는 사람도 있고요. 뭐 많습니다. 사주를 가려서 봐주는 이유, 제가 그걸 앞에 한번 했죠. 사주를 가려서 봐주는 이유는 뭐다? 지가 실력이 없기 때문에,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못 봐준 사주가 뭐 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애들 사주를 언제 봐야 되느냐고 묻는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말씀드린다? 얘가 감당이 안 될 때. 그때 보시면 됩니다. 너무 미리 보시는 것도 사실은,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태어나자마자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봐주는 사람의 노하우가 좀 들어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 부모가 선입견을 가지지 않고 애를 대할 수 있는 정도로만 봐줘야 돼요. 아주 어린아이라면. 그리고 내가 이제 키우는데 3살짜리가 감당 안 될 수도 있고, 그죠? 5살짜리가 감당 안 될 수도 있고, 이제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감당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감당 안 될 때 애들 사주를 봐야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초등 들어가기 전에는 봐줘야 돼요. 최소 한 8살에 초등 들어간다면 우리 나이로 7살 정도에는 사주 봐줘야 된다고 봅니다. 사주 봐서 얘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 어느 정도 얘에 대해서 알아놓고 들어가면 이제 학교 들어가서의 문제, 이제 친구들이 생기고 변화의 문제에서 잘 대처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도 당연하죠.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제 생각에 부모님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애가 왕따를 당하면 왕따 당하는 90% 이유는 부모한테 있어요. 그러니까 애들이라는 게 아무리 뭐 요즘 애들이 영악하다 해도 실제로 부모가 조장하거나 안 그러면 부모가 가르쳐주지 않거나 부모가 대처하지 않아서 이제 애들의 패가 갈리는 거고, 그 패가 갈리는 중에 좀 소수인 애들이 왕따로 가는 거죠. 근데 이걸 미리 알면 어떻다? 왕따 안 당해요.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도 많이 드립니다. 어떤 부모님이 아, 우리 애가 학교 다닐 때 왕따였다. 그런데 제가 그 부모님한테 얘가 지 혼자서 반 정원이 30명이면 29명 왕따 시킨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애 사주에 따라서죠. 그런 케이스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제가 말은 이렇게 했지만 실제 걔 마음 중에는 실제 왕따를 뭐 당하다시피 했고 자기가 외면하다시피, 그러니까 뭐 어떤 폭력이나 이런 걸 당하는 건 아니지만 외면받는다는 느낌을 받았다면 사주에 상관없이 사람이니까 고독감을 느끼고, 그죠? 힘들었겠죠. 그런데 이걸 부모가 미리 알고 있으면 어떻다? 그냥 네가 왕따 해버려. 걔들하고 놀아서 뭐해? 어울리지 마. 오는 애들하고 놀아. 그 말만 해줘도 애한테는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죠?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런 부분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왕따 당할 애, 지가 귀찮아서 안 어울리는 애, 이런 애들도 사실은 부모가 조금만 힘을 가해주고, 그러니까 걔한테, 그러니까 이 뭔가 정서적으로 안정시켜주면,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외적인 면에서 뭐 선생님한테 미리 말씀을 해두거나 그런 식으로 하면 훨씬 더 애가 잘 학교 생활도 잘하고 잘 성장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을 그냥 다 무시하고 너 그래서 이 바보야, 너 왜 왕따 당해? 이렇게 말해버리면 이제 부모하고도 등을 지게 되는 그런 형태로 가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애를 내가 낳았다고 아는 게 아니에요. 사주를 보고 얘가 어떤 애인지, 그죠? 물론 제일 진짜 재밌는 건 뭐냐면 자기하고 부모하고 똑같은 사주를 가졌는데도 그 아이에 대해서 이해 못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자기가 어렸을 때 왕따를 당했는데 자기 애가 왕따를 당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이유를 자기가 알아야 되는데 모르고 흘러버리고 이제 성인이 되고 다시 애가 그랬는데 대책이 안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람이 그냥 나이만 먹었다고 어른이 아니라는 거고, 그 다음에 그만큼 사람이 자기의 인생이나 자기나 자기 자신이나 생각 안 하고 사는 거예요. 그렇죠? 또 어떤 사람들은 너무 거기에 얽매여서 트라우마를 가지고 사시는 분도 있습니다. 제가 본 어떤 분은 자기가 아주 심각한 왕따를 당했고 트라우마를 겪고 있어요. 폭력도 당했고 그 애를 낳았어요. 이제 애가 학교 갔는데 그 애가 그렇게 될까 봐서 전전긍긍하면서, 근데 걔 사주는 어떻다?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 오히려 지가 왕따를 주장했으면 했지 당할 애가 전혀 아닌 그런 형태. 그런데 부모가 전전긍긍하니까 오히려 학교에서는 어떠한 역효과가 막 나기 시작하는 그런 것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사주를 봐서 그 사람을 알아야 된다는 것은 다양한 이유로 다양한 상황으로 꼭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러니 아이의 사주를 보러 가면 결정론적으로 묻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뭐 할 건지, 얼마 벌었는지, 뭐 하는지 이런 게 그런 거 묻는 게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그런 부분도 당연히 물어야죠. 물어야 되는데 그거보다 더 앞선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 아이의 자체, 자신이 낳아놓은 그 자체에 대해서 물어야 됩니다. 어떤 성격이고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배움의 필요성을 느끼게 할 수 있는지를 물어야 한다. 부모는 그것을 알고 그러한 환경만 조성해주면 된다. 원래 사람은 지 혼자 크는 것이지 누가 키워주는 게 아니다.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렇다. 보도블록 틈 사이 먼지에서도 잘 자라는 잡초와 다를 바 없는 한 강인한 생명체이기에 그렇다. 그러니까 사람이 환경만 어느 정도만 조성되면 잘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나를 존중한다, 나를 사랑한다는 느낌, 그죠? 그리고 부모가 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안다는 느낌, 그것만 있으면 애는 잘 커요. 잘 성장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무시하고 밖에 와서 무시받고 그러면 자존감이 낮아지기 때문에 못 크는 거죠. 실제로 사람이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사람이 나약하다고 하고요. 어떤 사람은 사람이 강인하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강인하죠. 그 신약신강이라는 이론이 사실은 여기서 필요하다고 봅니다. 여기서 신강한, 사주 자체가 아주 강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라도 버틸 수 있고, 신약한 사람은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못 버티고 이런 부분이죠. 그런데 신약 신강을 그러니까 알아서 잘 살지 못 살지를 보는 게 아니고, 신약 신강을 알아서, 그러니까 신약 신강 이론을 보는 분들께 말하는 겁니다. 신약 신강을 알아서 얘가 신약하다면 내가 서포트 해줘야 될 부분, 정신적으로 힘을 줘야 될 부분을 찾으셔야 되고요. 신강하다면 걔가 밖으로 너무 뻗어나지 못하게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는 그런 형태, 제한할 수 있는 부분을 생각하신다면 애를 잘 키울 수 있겠죠. 그 이론을 맹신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사람은 사실은 대부분 어떤 환경이 제대로만 주어지면 강하죠. 모든 사람은 다 강함이 있다고 봅니다. 그죠? 강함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원래 선했고, 생명을 가지고 나와서 사회에 가면 다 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한테든 힘을 주고요. 좋은 소리도 해주고 그러면 잘 삽니다. 잘 삽니다. 다 잘 삽니다. 그래서 내 사주가 약해서 어떻다, 뭐 어떻다 이런 생각은 성인이 되신 분들이 나는 부모가 안 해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잖아요. 저라도 오늘 드릴 테니까 잘 사실 수 있습니다. 잘 사시면 되죠. 충분히 잘 살 방법도 있고요. 안 되면 지구 밖으로, 지구 반대편으로 가는 거고, 정 안 되면 밤늦게 일하는 거고. 그죠? 방법은 아주 많습니다. 많은데 찾으시면 된다는 거죠. 찾아서 그 방법을 하면 됩니다. 내가 움직일 생각이 있고 마음이 있다면 누구나 다 잘 살 수 있는데, 인간이라서 조금 힘들다면, 현대사회의 구조상 조금 힘들다면, 이제 부모부터 내 아이한테 힘을 줄 수 있는, 사주를 알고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이게 시작을 하게 해주고, 이미 성인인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은 돈 모아서 해외여행도 다녀보고, 코로나 끝나면요 다녀보고, 그러면서 나의 잠재력과 나한테 좋은 것과 이런 걸 찾는 노력을 하시면 된다고 봅니다. 그러네요. 하여튼 요새 저출산 시대라는데 점점 경쟁이 더 심해지고 자기 자식이 더 귀해지겠죠. 이럴수록 어떻다? 자식의 사주, 내 자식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제대로 키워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잘 살겠죠. 미래가 어떻게 가든. 그죠? 어떻게 가든. 사실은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죠? 포스트 코로나도 모르는데, 그죠? 10년 후, 20년 후 모르죠. 모르죠. 하지만 잘만 대처한다면 인간은 강인하기 때문에 어떤 사회 환경에서도 적응하며 살 거라고 봅니다. 이미 코로나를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마스크 하나로 적응하고 살고 계시잖아요. 마치겠습니다.